근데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가계부채가 지디피에 차지하는 비율이 전 세계에서 중국과 한국이 가장 많이 증가했어요. 그만큼 속도가 빨랐다는 거죠. 글로벌 경제나 거시경제에서 가장 큰 우려는 중국의 부동산 문제잖아요. 그건 마찬가지로 그 근처에는 굉장히 빨랐던 가계부채 증가 속도에 있다는 겁니다. 근데 한국도 그 선을 따라갔거든요. 그래서 한국도 안전한 상황은 아니다라고 보고 있고, 전세 가격 얘기할 때 요즘 또 나오는 게 이천이십사 년 입주 물량이 감소하기 때문에 전세 가격이 다시 오를 수 있다는 얘기를 해요. 근데 입주 물량을 여러분들이 잘 보실 필요가 있어요. 입주 물량은 그 해당 연의 입주 물량이 중요하지 않아요. 누적적으로 얼마나 입주가 됐느냐가 중요해요. 이 누적적인 문제가 해소되지 않는 이상 전세 가격이 크게 오르기는 좀 힘들다.
삼 부 가볼게요. 어, 엘에이치 요즘 아주 시끌시끌합니다. 이 얘기 짚지 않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엘에이치 순살 아파트 논란 대표님 좀 어떻게 보고 계실까요?
뭐 좀 이게 한국의 건설 산업의 구조적 이유 때문이에요. 뭐 감리 문제라든지 그렇게 이렇게 미시적인 문제를 많이 부각되고 있는데 전체적인 측면에서 좀 이해하실 필요가 있어요. 뭐냐면 한국의 건설 산업은 철저하게 내수 산업이에요. 예를 들어서 아파트 중에서 외국 회사가 지어진 아파트 보셨어요? 못 봤죠. 그래서 한국의 건설사들끼리 그냥 아파트 짓는 거예요. 근데 외국은 달라요. 한국의 건설사들이 가서 베트남 같은 데서 아파트를 짓기도 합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아주 독특한 특성을 갖고 있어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쉽게 말해서 능력이 한정돼 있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공급이 많아지면 이런 부실화 현상이 자연스럽게 나타날 수밖에 없어요. 한꺼번에 공사를 많이 하니까.
네, 네.
그래서 우리나라 그동안 공급의 증가가 너무 많이 공급되는 걸 한국의 건설사들이 그걸 충당하지 못했다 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또 하나 구조적인 문제가 뭐냐면 한국의 건설사들은 예를 들어서 매출이 십 조인 회사인데 A라는 대형 건설사들이 직접 고용한 인원은 오천 명밖에 되지 않아요. 근데 외국은 매출이 십 조면요, 그 직원들이 오만 명이 넘어요. 그러니까 직접 고용한 사람들이 그 건물을 지어요, 외국은. 근데 우리는 그 직원들이 짓는 게 아니라 협력업체와 하청구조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물건이 많아지고 바빠지면 잘 관리, 관리 감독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구조적인 한계들이 좀 있었다. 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좀 장기적 차원에서 접근해야 문제가 풀리는 거지. 뭐, 그것도 문제죠. 감리도 잘못했고 이런데 그런 국지적으로 가면 또 문제가 생긴단 말이야. 그래서 이 공급의 구조를 얼마큼 우리의 능력에 맞게 꾸준하게 할 수 있느냐. 반대로 시장이 안 좋을 때는요, 공급 엄청나게 줄어서 건설사들 다 망해요. 할 일이 없으니까.
그래서 공급 사이드의 밸런스를 일정하게 유지하느냐가 핵심이고, 그래야 이런 문제가 안 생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엘에이치 아파트가 분양가가 좀 타 아파트에 비해 낮고 자재가 좀 덜 들어간 거 아니냐 이런 좀 논란들도 있는데 어떻게 보실까요?
그렇게 보진 않아요. 왜냐하면 분양가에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절대 비중을 차지하는 건 사실은 토지비입니다. 음. 엘에이치 아파트의 분양가가 낮을 수 있는 건 뭐냐면 토지비가 싸기 때문이에요. 음. 그래서 그렇게 쌀 수 있는 거지, 철근을 좀 덜 넣어서 쌌다? 그러니까 그걸, 그건 좀 다른 얘기고, 그렇게 해서 원가를 뭐 절약하는 건 큰 의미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그건 원인으로 저희가 파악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런 근데 사건이 부동산 시장에 조금 미친 영향이 궁금하거든요. 아무래도 당연히 좀 충격이 있을 것 같은데.
그렇죠. 아주 직접적으로는 예를 들어서 어, 그런 아파트들은 뭐 최근에도 언론에 나오지만 가격이 떨어질까 봐 걱정하기도 하고, 그걸 떠나서 언제 주차장이 무너질까 봐 이게 뭐 무량판 구조로 돼 있다면 불안하잖아요.
음, 네. 어, 불안하, 어, 불안해야 되잖아요. 네.
이런 것들은 이제 심리적 영향을 크게 미칠 수 있는 거죠. 음. 근데 또 하나 이제 한 발짝 더 나가서 좀 보면은, 어, 그러면 이제 앞으로 잘해보자. 음. 그러면은 어떻게 되면 이 건설업은 서비스업이에요. 음. 그래서 잘해보자라는 건 어디하고 연결되냐면 원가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다 잘해볼게. 그러면 돈은 많이 줘. 이렇게 돼버릴 가능성이 되게 커요. 그러면 공사비가 올라가고 그럼 분양가가 인상되는데, 자, 분양가가 인상되면 뭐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는데요. 단기적으로 분양가가 인상되면 공급이 안 될 수도 있고, 그러면 분양이 인상되면은 어, 어, 미분양이 굉장히 발생, 사, 사람들이 그거를 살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미분양이 발생할 수도 있고, 음. 또 하나 뭐냐면 예를 들어서 분양가가 올라가고 건설 원가가 붙으면 재건축이 원활히 되겠습니까?
음,
재건축 조합원들이 분담금을 많이 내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재건축이 굉장히 많이 지연될 거예요.
그렇죠. 지연되겠죠.
예. 그래서 여러 가지 문제가 파생적으로 생각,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문제를 좀 근원적으로 좀 해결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전세에 대한 이야기 좀 심화 과정으로 더 자세하게 여쭤보고 싶어요.
네.
하반기 이제 역전세난에 대한 우려가 많은데 음. 어떻게 보고 계실까요?
어, 역전세라는 표현은 잘 아시겠지만 전세 가격이 기존의 전세 보증금보다 낮아지는 경우를 말하잖아요. 음. 여기 핵심이 있는 거예요. 음. 뭐냐면 이 년 전 가격보다 지금 가격이 떨어지고 있거든요. 근데 이 년 전이 왜 중요하냐면 이 년 전에 한국의 전세 가격이 가장 높았을 때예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떨어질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음. 그리고 또 하나, 이제는 전세 가격 얘기할 때 요즘 또 나오는 게 이천이십사 년 입주 물량이 감소하기 때문에 전세 가격이 다시 오를 수 있다는 얘기를 해요.
음. 어.
일견 고개가 끄덕이는 분석입니다.
음.
근데 입주 물량을 여러분들이 잘 보실 필요가 있어요. 입주 물량은 그 해당 연의 입주 물량이 중요하지 않아요.
음.
누적적으로 얼마나 입주가 됐느냐가 중요해요.
아, 네.
근데 지금 수도권에 이천십칠 년부터 거의 십팔만 호 이상이 지속적으로 입주됐어요.
네.
칠, 팔 년간.
어,
그렇기 때문에 입주, 누적 입주 물량이 많아요. 왜 누적 입주 물량이 중요하냐면 이 아파트 재화라는 건 쓰고 없어지는 재화가 아니기 때문이에요.
음.
계속 남아있으니까. 그래서 남아있는 게 중요해요. 그런데 지금 단, 한 칠, 팔 년간 입주 물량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이 누적적인 문제가 해소되지 않는 이상 전세 가격이 크게 오르기는 좀 힘들다. 그래서 역전세 분쟁이 좀 지속될 수 있다고 보는 거고, 또 하나, 또 하나는 건 뭐냐면 지금 사 년으로 걸려 있잖아요. 그래서 전세 가격이 지난해 말부터 빠지기 시작하잖아요. 회복하려면 또 사 년이 필요한 거예요. 그렇잖아요.
네.
갑자기 예전처럼 이 년 만에 회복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 가지를 고민하면 역전세 문제가 쉽게 해결되기는 좀 어렵다는 게 저의 판단입니다.
전세 제도가 좀 없어져야 한다. 일각에서 이제 나오는 의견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세요?
전세는 제도가 아니에요.
음, 음.
현상이에요. 정부에서 정책을 만들어서 만든 제도면 그러면 이제부터 없애 하면 없애줄 수 있겠죠. 근데 자연스럽게 시장에서 만들어낸 현상이기 때문에 없앨 수가 없는 거죠.
음.
그래서 전세는 한국의 부동산 시장에서 당위론적으로는 뭐 없애야 된다, 있어야 된다 말할 수 있지만 시장을 분석하는 입장에서 전세 제도는, 전세는 없어질 수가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아까 송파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송파나 이제 강남 이런 곳에서 전세가가 상승하고 있는 이런 징후들이 좀 보이더라고요. 이런 부분들이 이제 매매 시사, 매매 시세가 상승하는 데 영향을 줄 것으로 보고 계실까요?
그러니까 전세 가격 상승은 월별이 중요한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고, 이 년 전보다 지금 전세 가격이 얼마 되는가가 중요한데 지금 월별은 올라도 이 년 전에는 이렇게 올랐기 때문에 이 격차가 줄지 않고 있어요.
음, 네네. 네, 비해. 음, 네네. 아, 네네네.
이해하셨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전세 가격은 다르게 보셔야 돼요. 월별로 오르는 거 의미가 없다. 월별로 일 퍼센트가 올랐는데 이 년 전에 이 월별로 막 이 퍼센트씩 올랐어요. 그러면 전세 가격이 떨어지는 거예요.
떨어진 거죠. 네네.
제가 재밌는 얘기 해드리면 왜 전세가 한국에 왜 자연스럽게 시장에 도입된 것 같으세요? 왜 전세를 많이 살았을까요? 우리나라 전세 제도가 막 폭증한 게 뭐냐면 천구백팔십 년대, 구십 년대, 이천 년대 그때인데 그때 비중이 확 증가해요.
네, 네.
그 전에는 월세가 또 많았는데 그때는 은행 이자율이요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했어요.
음, 음,
은행에 넣어놓으면 월세보다 훨씬 더 많은 이자를 받을 수 있었는데 근데 이상하게 사람들이 전세를 선호해요. 왜 그랬을까요?
음,
신기하지 않습니까?
제가 근데 사회학적으로 판단해 보면 사실 그런 현상이 있었어요. 수도권이 집, 수도권으로 인구가 집중되잖아요.
음, 네.
그러면서 막 산업도 성장하고 막 자영업자도 많아지고 그러죠. 근데 여기서는 이런 사회적 현상이 있었을 때는 뭐가 제일 중요하냐면 내 돈을 지키는 게 중요했습니다. 이자를 통해서 자산을 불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원금을 지키는 거. 왜 원금을 지키는 게 중요했냐면 이렇게 서울에서 막 직장 생활하는데 갑자기 친구가 와서 돈 꿔달라고 그래요.
음.
앵커님은 모를 수도 있는데 저희 아버님 때 그런 일이 비일비재했어요. 직장 다니는데 친구가 와서 아니면 친척이 와서 나 사업하는데 돈 좀 꿔줘라.
음, 음.
그러면 그거 안 꿔줄 수가 있습니까? 보증서죠. 그래서 그런 문제가 엄청 커진 거예요. 근데 형님, 제가 지금 전세금밖에 가진 게 없어요.
네. 음.
그럼 아무도 야 전세금 빌려줘 라는 사람 없었어요.
없죠. 네네네.
전세금이 내, 지, 내 돈을 지키기에 가장 안전했어요.
아. 네.
그래서 전세를 선호했고 전세라도 있어야 목돈이 생길 수 있다라고 생각한 거죠.
그게 딱 맞물리면서.
네, 이런 사회 현상이 있으면서 전세 선호가 합리적으로 뭐 이자가 고려한 게 아니라 내 돈 지키기 위한 목적으로 전세 제도가 저는 한국에 굉장히 확장되는데, 확산되는데 도움이 됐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 여전히 서울 전세가율이 오십 퍼센트를 이제 밑도는데 그럼에도 이제 시장이 반등하는 모습이 나오는 이유는 뭘까요?
그 이유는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 정책과 가격이 떨어졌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그래서 말씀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전세가율이 오르지 않으면 시장에 투자 수요가 안 들어와요.
음.
투자 수요만이 집값을 올리면서 사요. 그래서 투자 수요가 들어와야 집값이 본격적으로 상승하거든요. 그래서 전세 가격이 안 오르는데 가격이 오르는 건 지속 가능성이 적다는 거죠.
음.
어.
아까 특, 특례 보금자리론 이런 정부 정책에 대해서 살짝 언급을 해주셨는데 그게 뭐 효과를 냈다 아니다 뭐 여러 의견들이 좀 분분한 것 같아요. 어, 대표님은 정부의 이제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어떻게 보고 계실까요?
상반기에 가, 거래량이 증가하고 가격이 회복한 데는 도움이 분명히 됐고, 어, 그리고 이유가 됐죠.
도움이 됐다.
원인이 됐죠.
음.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금리가 싼 걸 대출해 준다니까 그 대출을 빨리 받아서 집을 사는 게 돈 버는 것처럼 인식된 거예요.
음.
그리고 가격이 떨어졌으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시장이 변화를 일으키는데 도움이 됐다는 거죠. 중요한 건 이런 정책이 지속될 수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런 측면에서 한계가 있다. 계속 이렇게 싼 이자의 대출을 어디서 일으킵니까? 정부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렇죠. 네네.
그죠?
어, 가계 부채가 어쨌든 계속 증가하고 임계점에 다다르면 이제 문제가 발생하지 않을까 뭐 이런 이야기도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주시자면.
어, 임계점이 지디피의 가계부채가 몇 프로일지는 저희가 측정할 수는 없어요. 음. 그런데 이제 우려스러운 건 절대 규모보다도 증가 속도거든요. 근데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한국의 가계부채가 지디피에 차지하는 비율이 전 세계에서 중국과 한국이 가장 많이 증가했어요. 그만큼 속도가 빨랐다는 거죠. 최근에 매크로 거시경제에서 글로벌 경제나 거시경제에서 가장 큰 우려는 중국의 부동산 문제잖아요. 그건 마찬가지로 그 근처에는 굉장히 빨랐던 가계부채 증가 속도에 있다는 겁니다. 근데 한국도 그 선을 따라갔거든요. 그래서 한국도 안전한 상황은 아니다라고 보고 있고, 근데 이 빚을요, 빚으로 계속 갚아나갈 수는 있어요. 지금처럼. 빚에 문제가 생기면 뭐 특례보금자리 하고 또 오십 년 만기 대출 일으켜서 막을 수 있는데 일시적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 어쨌든 불확실성은 커지고 있다. 근데 이 자체 때문에 한국의 부동산 시장이 폭락하고 엄청나게 망가질 거라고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 자체로는. 근데 다른 문제가 이제 들어가야겠죠. 예.
대표님이 자가 점유율이 높아야 한다고 말씀해 주신 인터뷰를 봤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주시자면.
자가점이 높으면 쉽게 말해서 내 집을 가, 내 집에서 사는 비율이 높다는 거잖아요. 네. 그럼 매물도 많이 안 나올 거고, 막 집을 약탈적으로 아니면 투자 목적으로나 이렇게 사는 사람도 적어질 거고, 상대적으로 전월세를 사는 임차인 비중도 낮아질 거 아니에요. 그럼 한국의 부동산 시장이 얼마나 안정되겠습니까? 상대적으로 지금보다. 근데 지금처럼 자기 집에 사는 비율이 낮으니까 그냥 확 팔기도 하고, 그리고 또 확 투자 목적으로 사기도 하고 이렇다는 거죠. 그래서 자가에 사는 비율을 늘리는 정책도 필요하고, 그런 정책, 그러니까 가격을 올리고 떨어뜨리는 정책이 아니라 자가 점유율을 올릴 수 있는 정책이 전 필요하다고 봐요. 해외는 자가 점유율과 자가 보유율을 구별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냥 대부분 자가가 보유하고 있으면 그 집에 거주하거든요. 근데 우리는 자가 보유율과 자가 점유율이 엄청 차이 나요. 자가 보유율은 육십팔 퍼센트인데 자가 점유율은 그렇게 막 낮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내 집을 갖고 있는데 거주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주변에도 많지 않으세요?
네, 많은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외국은 내 집에 살면 대부분 거주해요. 음. 개인들이 막 버스 대절해서 아파트를 사러 다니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나라도 자가점유율을 높여, 높이면 좋겠다.
음.
그런데 가능성이 크진 않죠. 그냥 저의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마지막 이제 총평으로 질문 하나 한번 다시 드려볼게요. 아까 부동산 시장 재반등 시점 이천이십오 년 정도 예상하신다고 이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그 시점으로 보고 이제 지금 뭐 무주택자들이나 부동산에 관심 있는 분들한테 한 말씀 해주신다면?
여러분들의 계획이 구체적일수록 좋을 것 같다. 그리고 집값이 빠질 때 내 집 마련을 하신다. 그러려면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시라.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시려면 어떤 게 중요하고 내가 뭐가 필요한지 그리고 나의 상황은 어떤지를 객관적으로 판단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간 동안 너무 두리뭉실하게 이렇게 보시지 마시고 좀 더 세밀하고 구체적인 계획을 좀 세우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가격 빠진 아파트의 양이 많아지면 그때 내 집 마련을 꼭 하셔서 그런 분들이 많아질수록 자가보유율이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럼 한국의 부동산 시장이 안정되겠죠. 그래서 그런 분들이 많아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대표님 덕분에요. 오늘 하반기 부동산 시장 정말 세밀하게 정말 <laughs> 꼼꼼히 짚어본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